자, 오늘은 뭘 해볼까요? 자, 저기 멀리 보이는 저 나무 위에서 떨어지는 맛있는 걸 한번 따보겠습니다. 예. 전부 다 한 번씩은 아마 해보고 싶을 거예요. 자, 징불 놨거든요. 이렇게 부직포 깨끗한 거하고 이렇게 장대하고 지금 뭐 여러분 뭐 궁금하실란가? <laughs> 일단은 바닥에 깔고, 벌써 보이시죠? 예. 예, 뭐, 보일란가? 보이시죠? 예, 큽니다. 근데 가까이 되면 좀 이따 가까이 되기로 하고, 일단은 부직포를 깔고요. 자, 지금 바람이 다행히 안 불어서 이렇게 깔면 되겠네요. 그냥 부직포를 깔고, 자, 왕꼬들빼기가 이렇게 큽니다. 자, 부직포를 깔고 이제 장대를 가져다가 <laughs> 틀어 보겠습니다. 예. 아마 우두두두둑 소리가 나지 않을까요? 이야, 와, 엄청 많습니다. 위에 보니까. 우와, 조금 부직포를 바깥으로 내야 되겠네요. 재밌겠죠? 예. 시골에 살면 지금 뭐 이게 지천으로 깔렸어요. 나무들이. 길바닥에 보면 도로가에도 까맣게 떨어져 있거든요. 보자. 요 정도. 그냥 뭐 떨어지는, 이쪽으로 떨어지는 것만 먹죠 뭐. 네. 자, 장대를 가지고 한번 틀어볼게요. 우, 오, 보이시죠? 우와, 크다. 엄청 커요. 우와, 엄청 큽니다. 예. 아, 가까이 해볼까요? 와, 엄청 큽니다. 두두두둑 소리가 나네. 두두두. 오. 오. 오.
이게 이 정도만 해도 뭐 충분히 뭐 먹고도 남겠네요. 와, 벌써 이렇게 많아요. 자, 한 번 더. 와, 위에 뭐 엄청난 많습니다. 오, 딴 데 다 떨어집니다. 오. 으이차. 으이차. 와, 이것만 해도 뭐 큽니다. 여기는 오디가 엄청 크거든요. 우와. 일단 봉투에 담아 볼게요. 자, 봉투에 담아 보겠습니다. 요걸로 저희 집은 늘 아침에 과일을 먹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 진짜 깨끗한 과일이죠. 그러니까 자, 봐요. 와, 큽니다. 오디 하나가 엄청 크고요. 진짜 실합니다. 담을게요. 와, 재밌겠죠? <laughs> 이게 이 재미로 시골에 사는 재미도 이런 재미가 있거든요. 와, 엄청납니다. 지금 이게. 예. 이걸로 그냥 과일처럼 먹어도 되지만 또 제가 생각한 게 오디 밥 지을 때 또 요거 넣으면 아마 너무 달지 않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한 개 먹어볼게요. 오디의 독특한 맛, 향기. 요걸 밥에 넣어도 이걸 넣고 밥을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한번 해볼게요. 자, 많이 안 넣으면 되죠, 그죠? 색깔만 이렇게 오디 색깔이 어떻게 이쁘게 나는지 밥에 한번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기는 하네요. 야, 실합니다, 진짜. 엄청납니다. 뭐 바닥에 떨어진 것도 엄청 많아요. 봐요. 바닥에 너무, 와, 커서 오디가 엄청 큽니다. 여기 오디가 본래 자잔한 오디도 많이 열리는 데가, 자잔한 오이 열리는 나무도 많거든요. 근데 요 나무는 이상하게 크더라고요. 해마다.
이 부직포는 이제 마늘 같은 거 겨울에 덮으려고 사놓은 거거든요. 근데 요럴 때도 또 있네요. 쓸모가. 자, 이 바닥에 떨어진 것도 아까워요. 이런 거 깨끗하거든요. 그죠? 근데 나이가 들수록 새삼스럽게 이런 게 또 <laughs> 소중하게, 어릴 때는 뭐 젊을 때는 이런 거 뭐 신경도 안 썼잖아요. 그죠? 근데 새삼스럽게 또 이런 생활들이 또 이런 일상이 또 소중해지는 거 있죠. 재밌어요, 이게. 또 겨울 되면 또 겨울 나름대로 또 그런 재미가 있고, 시골은 또 좀 겨울에는 또 심심할 것 같지만 그래도 또 겨울은 겨울대로 또 뭐 사실은 이 여름에 제일 고통스러운 게 벌레들이에요. 모기 벌레. 여름에는. 겨울에는 뭐 추위겠지만 그래도 또 지나가면 다 추위고 잊혀지고, 겨울에는 또 여름이 좋은 것 같고 여름에는 또 겨울이 좋은 것 같고 뭐. 이야, 조금 했는데도 뭐 엄청 많습니다. 검은 비닐이라서 잘 안 보이죠. 자, 요거만 뭐 오늘은 주스도 뭐 충분히 내일 또 조금 따고 뭐 위에 지금 엄청 많아요. 나무에 달린 게. 나무에 달린 게 다 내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히 뭐 엄청 많이 달려 있어요. 이게 뭐고 또 금방 다 떨어지고 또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때요, 때. 아, 재밌어요, 이런 게 진짜. 이런 재미로 뭐 시골에 사는 거죠. 네. 또 내일 한번 두드리고, 또 요 옆에도 많아요. 저기도 까만 게 엄청 많아요. 여기 밑에도 부직포 놓고 한번 두드리면 여기도 뭐 엄청난 게 많아요.
보이시죠? 빨갛게 되고 이제 까맣게 되거든요. 예. 엄청 많아요. 예. 여기 전부 다예요. 여기. 전부 다 이 뽕나무예요. 뽕나무. <laughs> 이 뽕이 건강에 그렇게 좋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자, 오늘은 이렇게 오디 따는 오디 트는 모습이죠. 오디 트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예. 아, 아직도 뭐 엄청 많습니다. 쫙 끝까지. 예. 아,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